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 나왔던 영화 가운데 아주 세계적으로 큰 히트를 쳤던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가 이름이 보디가드라고 하는 영화였어요. 아마 저와 비슷한 연배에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보디가드라고 하는 연배를, 영화를 한 번쯤은 아마 다들 보셨을 겁니다. 예, 거기에 이제 주인공으로 나왔던 여가수 히슨, 그 휘트니 휴스턴이라고 하는 여자가 불렀던 그 노래도 너무너무 유명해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의해서 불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영화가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에 하도 유명해가지고 제가 휴가를 나와서 부산 남포동 극장에 가서 직접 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동료들하고 같이 영화도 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영화가 나오고 난 이후에 우리나라 대학교에 경호학과라고 하는 학과가 우후죽순처럼 생겼습니다. 그 영화 하나 때문에 경호학과가 많이 생기기도 하였었거든요. 이 보디가드가 너무 멋이 있어서 보디가드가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그 과도 많이 생겼던 것이죠. 제가 전에 청와대에 한번 가봤었는데 그때 이제 청와대를 가보니까요, 실제로 대통령 그 이제 그 안에 이제 경호원들이 많이 있는데 그 경호원들을 보니까 한결같이 사람들이 멋있어요. 생긴 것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하여튼 보디가드라고 하는 경호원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다들 멋진 사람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봤었거든요. 이렇게 보디가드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경, 이 경호원들은 자기가 지켜야 될 사람을 자기 온 몸으로 지켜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보다는 지켜야 될 대상의 목숨을 먼저 더 생각하는 사람이 경호원들이고 보디가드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보면 연예인들이나 정치인들 또 돈 많은 재벌들이 많은 돈을 들여서 사설 보디가드를 채용을 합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 자기를 지키고 싶어 하죠. 아무래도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마음이 놓이겠죠. 그래서 비싼 돈을 들여서라도 자신을 지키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다들 보디가드 하나씩은 다 있죠. 보디가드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있다고 하시는 분, 없다고 하시는 분이 모르겠는데, 근데 어떤 분들은 나한테 무슨 보디가드가 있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에게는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비교가 되지 않는 훌륭한 보디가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보디가, 보디가드가 누구입니까? 그렇지. 오늘 성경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보디가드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우리 곁에서 내 우편에서 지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자, 우리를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은 그렇게 지키시는데 졸지도 않으시면서 지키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인생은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광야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다라고 많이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을 이야기할 때 성경에서는 흔히 광야 인생이다, 우리 인생이 광야다, 그런 표현을 많이 해요. 그럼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이 광야이거든요. 맹수의 위험이 있고 또 날씨의 위험도 있고 강도의 위험, 여러 가지 위험이 곳곳에 숨어 있는 곳이 바로 광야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는 지뢰밭을 지나가는 것과 같을 정도로 위험한 광야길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도 걷고 있는 겁니다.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이 생길지 예측하기 어려운 곳이 바로 광야이기도 하죠. 이런 곳을 지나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보고 우리 인생이 평탄한 좋은 길이 아니라 광야길을 걷는 것이 우리 인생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위험한 길, 우리가 가보지 않았던 이 광야길을 가는데 꼭 필요한 존재가 있는 겁니다. 내가 길을 모르는 길을 갈 때에는요, 안내를 해줄 수 있는 인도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잘 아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위험한 길이라고 하면 나를 보호해 줄 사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보호해 줄 수단을 찾습니다. 무엇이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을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을까라고 해서 찾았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재물과 권력입니다. 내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으면 그 돈이 나를 지켜줄 거야. 아니면 돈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권력 가지고까지 가지고 있으면 나는 더 이상 뭐 어디에 가서도 위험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죠. 물론 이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사는데 재물이나 권력이 있으면 큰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나에게 더 큰 보호자로 삼기 위해서 재물을 쌓으려고 애를 많이 쓰고 더 많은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밤낮으로 사람들이 동동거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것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러나 이것은 단편적인 보호자는 되지만 완벽한 보호자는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실제로는요, 나를 이것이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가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실상은 재물과 권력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재물을 지키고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재물과 권력의 보디가드가 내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재물과 권력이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히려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졸지도 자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 현대인들을 보고 흔히 돈의 노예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 많이 하지요. 근데 우리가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물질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근데 실상은 반대예요. 실상은 물질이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물질을 지키고 내가 권력을 지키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이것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보디가드가 바뀐 상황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물과 권력이 나를 지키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깨달으니까 이제 더 이상 이것만으로는 안 된다. 또 다른 보디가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또 찾는 것이 무엇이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무속신앙을 찾았습니다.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무당을 찾아갑니다. 막 예전에 여러분들도 교회 나오시기 전에 혹시 그러셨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차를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 택시를 타거나 버스를 타보면 핸들대 밑에다가 명태를 명주실에다가 묶어 놓으신 건 보신 분 많이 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혹시 그렇게 하신 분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버스에다가 그 다음에 차에다가 핸들 밑에다가 명태를 명주실에서 묶어 놓고 그렇게 하는데 왜 그렇게 할까요? 두려우니까. 혹시라도 내가 두려워 운전을 하면서 사고 나는 것이 두려우니까 명태가 나를 지켜주기를 바라고 명주실처럼 오래오래 길게 길게 사고 나지 않고 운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명태를 명주실에다가 묶어 놓았다는 겁니다. 어떤 집은 자기 집 대문에다가 늘 소금을 갖다 놓습니다. 우리 집 빌라에도요, 우리 집 빌라에 여덟 가구가 사는데 그 중에 한 가구는 우편함에다가 매일마다 소금을 넣어놔요. 우편함 열어보면 그 안에 늘 소금이 들어있어요. 그 소금을 넣어놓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소금이 우리 집안으로 들어온 악기를 막아주고 우리 집안을 보호해 줄 것이다. 이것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무당을 찾아가고 점쟁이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돈이 없고 힘이 없는 사람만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돈이 많고 세상에서 모든 권력을 다 가진 사람들도 무당을 찾아갑니다. 그럼 많이 배운 사람들, 많이 가진 사람들이 왜 그렇게 찾아갈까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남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하다는 겁니다. 남들이 가지지 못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과 권력이 나를 완벽하게 지키지 못한다. 이 사실을 자기 스스로가 알고 있고 깨닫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을 찾아서 보호자를 찾아서 떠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될 것은 이 재물과 권력도 우리의 완전한 보호자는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소금과 명태가 우리를 뭐 부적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를 지키지 못하는 것처럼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완벽하게 지켜낼 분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우리가 알고 믿어야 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요, 우리를 지키는 완전한 보호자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완벽한 보디가드인 줄, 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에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는 분, 그러니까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의 보디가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읽었던 성경에서는요, 지킨다라고 하는 말이 여섯 번 나와요. 반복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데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내 우편에서 내 인생을 지켜주는 보디가드, 광야길을 걷고 있는 우리의, 우리를 완전하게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자, 팔 절도 같이 보겠습니다. 팔 절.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은 한순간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지켜주시겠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동일하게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주목하여 보시면서 지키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린 자녀를 키울 때요, 아장아장 걷는 아기는 한시도 그 눈을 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아차 하는 순간에 아이가 넘어지고 아차 하는 순간에 아이가 사라, 눈앞에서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한시도 눈을 떼지 않기 위해서 아기를 지켜봅니다. 근데 우리 부모님들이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지켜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부모들은 실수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실수를 많이 해요. 저희 집에 둘째가 어렸을 때 그때 저희 어머니가 수술을 하셨어요. 그래서 수술을 하셔가지고 병원에 며칠 입원을 해 계셨는데 이제 저희 아내가 이제 밤에 가서 간호를 하는 그런 상황이 좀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집에는 저희하고 그 둘째하고 어린 아이였던 둘째하고 둘이만 집에 있었어요. 그 둘이만 집에 있는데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아이가 집에 있어도 새벽 기도를 가야 됐어요. 새벽 기도 가서 예배도 드려야 되고 설교도 해야 되니까. 그래 이 어린 아이를 집에 두고 혼자서 이제 새벽 기도를 갔거든요. 근데 한참 추운 겨울이었어요. 근데 추운 겨울이었는데 얘가 아침에 새벽에 아빠가 나가고 나서 눈을 떴는데 떠보니까 집에 엄마도 없지 아빠도 없지 집에 자기 혼자 남아있는 겁니다. 그 자기 혼자 남아있으니까 얘가 어, 그럼 혼자 남아있으니까 엄마 아빠가 있는 곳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막연한 생각을 해가지고 이 새벽 겨울 한겨울 추운데 아무도 없는데 혼자서 엉엉 울면서 집을 나선 겁니다. 그 나서가지고 새벽에 교회를 찾아오면 너무 다행일 텐데 근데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교회 가는 방향을, 방향을 잡지를 못하고 큰 길짝으로 혼자서 나가버린 거예요. 근데 혼자서 나갔는데 그때 너무 다행스러운 것은 같은 빌라에 살고 있었던 다른 이제 목사님 사모님이 이 새벽에 어린 아이가 엉엉 울면서 동네를 뛰어 나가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사모님도 옷을 입고 나가보니까 한참 혼자서 나가가지고 거의 이제 도로 밖에까지 나가서, 나가서 거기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안고 집에 왔, 왔었었거든요. 그때 생각하면 참 아찔하죠. 아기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어쨌든 우리 부모님들은 한시라도 아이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지켜보기 위해서 애를 쓰지만 그래도 우리 부모님들은 실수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존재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우리는 그렇게 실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칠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모든 환난 속에서 지켜주시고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내 우편에서 나의 영혼까지 나의 모든 삶을 지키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에덴 동산이 아닙니다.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은 에덴 동산이 아니, 아니, 아니라는 거거든요. 에덴 동산에 살고 있으면 보호자가 필요 없지요. 보디가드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은 에덴 동산이 아니라 광야입니다. 광야의 길을 살다 보니까 염려와 걱정이 사라지지 않는 그곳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이기 때문에 인도자가 필요하고 보호자가 꼭 필요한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이런 광야의 길, 사망의 음침한 길을 골짜기를 걸어가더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다윗과 같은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돈이 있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보디가드를 고용을 합니다. 그 보디가드를 믿고 위험한 곳도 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가 비싼 돈 주고 고용하지 않았지만 어떤 보디가드와도 비교가 안 되는 하나님이 내 곁에서 나를 지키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셨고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의 보디가드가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보디가드가 된 것을 믿으시고 이제 어디에 가서라도 여러분 주눅 들지 마십시오. 어디에 가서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나를 지키시는 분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이러한 믿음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당당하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깨에 힘을 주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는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광야 인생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 혼자라면 무섭고 두렵겠죠. 그러나 나 혼자가 아니라 내 인생의 보디가드인 하나님이 밤낮으로 내 곁에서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내 옆에는 언제 어느 곳에도 나를 지키시는 분이 있음을 알고 또 그분의 인도와 보호를 믿고 광야 인생길을 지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